마지막 곡으로 인사드릴게요. 지금까지
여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나는요, 나는 나는 밥 안 챙겨.
나는 나는 우린 명품?
다가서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어. 좋아하지만 다른 곳을 보고 있어. 가까워지려고 하면 할수록 멀어져가는 우리 둘의 마음처럼 만나지 못해 맴돌고 있어. 우린 마치 평행선처럼. 말도 안 돼. 우린 반드시 만날 거야. 기다릴게 언제까지나. 미처 알지 못했어. 다만 널 좋아했어. 어린 날의 꿈처럼 마치 기적처럼 시간을 달려서 어른이 될 수만 있다면 세상 속에서 손을 잡아줄게. 다가서려 해봐도 엇갈리고 있어. 좋아한단 말도 하지.
어색 어색 그 파트다. 아, 어색 그 파트다.
어, 음향에 문제가 있는데 막판을 이용해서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?
아, 여러분들의 팬 서비스를. 예. 아, 지금 오늘 갑자기 꽃샘추위가 와서 예, 날이 추워가지고 씨디가 예, 몸이 얼어붙어 있어요. 그래가지고 예, 살짝 튕긴 게 좀 없지 않아 있는데 어, 노래를 다시 가능하죠. 네, 좀 번거롭지만 네.
네,
네. 아, 역시 우리 서경대학교 우리 신입생분들을 위해서 우리 여자친구가 다시 한번 멋진 무대를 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 다 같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